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다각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학 교과서 120쪽, 121쪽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다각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봤죠. 그래서 우리가 약속하기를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때 선분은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입니다. 두 점을 구부러지게 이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일직선으로 곧게 이은 것을 선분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 그것을 다각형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은 다각형의 종류, 그리고 다각형을 어떻게 분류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120쪽 수학 교과서부터 살펴볼게요. 다각형을 변의 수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여기 보시면 변의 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변은 도형의 가장자리에 있는 선분을 말합니다. 제 끝에 감싸고 있는, 제 둘러싸고 있는 그 선분을 변이라고 하고요. 또한 변은 곡선이 아닌 곧은 선이야 말하는데요. 우리가 원에서는 사실 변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변이 존재하는 것은 다각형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고요. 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이 그려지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떤 곧은 선이 없죠. 전부 다 곡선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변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원의 우리가 둘레 라고만 하고요. 따로 변이라고 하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각형을 변의 수에 따라서, 변이 몇 개 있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각형으로 분류를 해줄 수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면 6가지 다각형이 나와 있습니다. 변의 수를 먼저 한번 세봅시다. 그러면 먼저 가, 다각형이죠. 왜냐하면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있으니까요. 그런데 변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입니다. 지금 변의 개수. 그 다음에 나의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입니다. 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이고요. 지금 변의 수가 각각 다 다르네요. 라의 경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변이 있습니다. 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이고요. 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의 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각 다각형별로 변의 개수를 우리가 찾아봤는데요. 변의 개수 그리고 도형의 기호, 지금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나 봐요. 보니까 변이 6개인 도형, 변이 7개인 도형, 변이 8개인 도형으로 나눌 수 있겠네요. 따라서 변의 수가 6개, 7개, 8개로 나눌 수 있고요. 변이 6개인 도형은 도형 나, 도형 라가 되겠습니다. 변이 7개인 도형은 도형 다, 도형 바가 되겠습니다. 변이 8개인 도형은 도형 가, 그리고 도형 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변의 개수에 따라서 각 다각형에 몇 개의 변이 있는지 그렇게 나누어 줄 수 있는데요. 지금 분류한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나, 라 같은 이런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를지, 그리고 변이 7개인 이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를지, 변이 8개인 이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를지 우리가 약속을 해줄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자유롭게 예를 들어 변의 수가 6개라면 뭐 6변이, 7변이, 8변이 그렇게 이름을 붙일 수도 있겠죠. 변이 7개의 변으로 이루어져 있다. 혹은 뭐 변7이, 변8이, 변6이 그렇게 이름을 붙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도형을 부르는 용어에 대해서는 여러분 자유롭게 친구들끼리 혹은 뭐 각 반에서 그렇게 정해서 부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각형이라고 하는 용어를 약속하고 그 용어를 가지고 의사소통했던 것처럼 여기 아래 보시면 이미 수학자들이 그리고 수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그리고 수학에 대해서 미리 많이 연구한 사람들이 약속하기를 변의 수에 따라서 변이 6개인 도형을 육각형, 변이 7개인 도형을 칠각형, 변이 8개인 도형을 팔각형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이미 했습니다. 이것은 전부 다 다각형 중에서고요. 그래서 다각형 중에서 변이 6개인 다각형은 육각형이고요. 변이 7개인 다각형은 칠각형이고요. 변이 8개인 다각형은 팔각형입니다. 우리 이런 이름 비슷한 거 알고 있죠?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이미 배운 삼각형, 그리고 사각형, 이런 이름들이 전부 다 이 다각형이라고 하는 조건에 맞고요. 또 변의 수에 대한 조건도 맞습니다. 삼각형은 변 3개로 이루어져 있죠. 사각형은 변 4개로 이루어져 있고 오각형은 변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도 전부 다 다각형이죠. 그리고 변의 개수가 3개, 4개, 5개입니다. 그래서 변의 수에 따라서 그 각형, 무슨 몇몇 각형이라고 하는 이름이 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약속을 했고요. 예를 들어 뭐 변이 9개면 구각형, 그런 식으로 다양한 다각형들을 우리가 찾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21페이지입니다. 다각형을 그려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세 가지 다각형만 그려볼 거예요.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세 가지를 그려볼 텐데, 여러분 자와 연필을 활용해서 지금 여기에 찍혀있는 점들을 활용해서 한번 각각의 다각형을 그려봅시다. 먼저 오각형은 변이 5개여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 되겠고요. 육각형 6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팔각형은 변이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팔각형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그리는 경우도 있어요. 육각형을, 오각형을 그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죠? 이 모양이 삼각형 같죠? 지금 변을 그릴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린 것은 쭉 하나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하나의 선분으로 우리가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 변을 그릴 때는 다른 점과 다른 점을 연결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 점을 연결한 것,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를 연결한 것은 사실 여기 첫 번째 점과 세 번째 점을 연결한 그 선과 같죠. 그래서 하나의 변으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각형을 그릴 때 변의 개수로 특히 그릴 때는 그것을 유의해서 겹치지 않게 다른 방향에서 다른 각도로 변을 그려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각 도형에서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를 세어보세요 되어 있는데요. 오각형, 여기 파란색을 보면 오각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변 선생님이 5개인 도형을 그렸으니까 당연히 변의 수 그리고 꼭지점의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겠죠. 따라서 오각형 변 5개 그리고 꼭지점 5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육각형. 육각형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의 꼭지점이 있습니다. 변은 선생님이 아까 그렸던 대로 6개가 되겠죠. 그래서 육각형은 변 6개 그리고 꼭지점도 6개가 되겠습니다. 팔각형 마찬가지겠죠? 선생님이 그릴 때 변 8개로 그렸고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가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 8개로 우리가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는지 말해보세요. 뭐 여러 가지를 알게 되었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기서 그 다각형에서 그 도형마다 변이 5개면 꼭지점도 5개고 변이 6개면 꼭지점도 6개, 변이 8개면 꼭지점도 8개였습니다. 따라서 다각형은 변의 수와 도형마다 변의 개수죠. 그리고 꼭지점의 수, 이 두 가지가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삼각형을 생각을 해 주어도 삼각형을 보면 변이 3개죠. 하나, 둘, 셋. 꼭지점도 하나, 둘, 3개입니다. 그래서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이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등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6번 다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빨대, 가위, 끈을 가지고 다각형을 만들어 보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제 이런 재료가 준비된 친구들은 이것을 활용해서 하셔도 되겠고요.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선생님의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빨대를 이용하는, 그리고 털실을 이용하는 방법대로 다각형을 만들면 실제 다각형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과 꼭지점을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선생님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컴퓨터의 주소 창에서 지오보드라고 검색을 합니다. 만약에 이걸 잘 못 찾는 친구들은 선생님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올려놓을 텐데요. 그 링크를 보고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구글 검색창에 지오보드라고 검색을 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면 이런 칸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마 삼각형 공부할 때 살펴봤을 텐데요. 구글이 아니라 네이버에서도 검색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영어로 검색을 해야 되는데 여기 검색창에 GeoBoard, GEOBOARD 이걸 검색하면 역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이걸 클릭하면 선생님이 설명한 그 링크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다각형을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다각형을 빨대 5개로, 빨대 8개로 이제 만들어 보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 다각형에 보시면 이렇게 선을 늘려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건 다각형 중에 삼각형이죠. 그리고 이건 사각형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하게, 이건 지금 몇 각형일까요? 다각형은 다각형이에요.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오각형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도 오각형입니다. 조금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오각형이 되겠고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 우리가 조금 복잡하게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 되겠네요. 여기서 하나를 더 늘려주면 이렇게. 이거는 원래 이거는 그 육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꼭지점이라고 보기 어렵죠. 여기가 하나의 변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그려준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칠각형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어도 우리가 조금 나중에 여러분이 뭐 더 많이 수학을 공부하면 볼록다각형, 오목다각형 그런 것이 나오겠지만 이것도 이제 사실 다각형 중에 하나입니다. 변의 개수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지오보드를 통해서 다양한 다각형을 한번 마우스를 통해서 컴퓨터 조작을 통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다각형의 여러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